요거 들어왔습니다. 통이랑 몸, 아, 통으로 정리. 무기가 각인 2초. 알겠습니다. 친한가? 템클렉 80이면 높네 그래도. 746방. 생 746인가? 726인가? 726이지? 자, 축8T에다가 77, 87, 77이고요. 77은 77부 11펜 5넥 6면갑 전설 4펜타 시급 풀이고요. 모뎀 리더기 스증 방육이 됐네. 명중이에다가 데미지 증폭 블록2 89렙이고요. 근데면 689에 치명 명중이 800 넘네. 왔다 갔다 하는데 343에 272에 트리플은 187이고요. 605에 662, 해적은 288에 365,
나의 복수 지금부터 시작.
불칸 2차에 3승, 오르피아 1승, 라울 초월의 2승이고 에르미나 중복입니다. 초월의 2승인데 라그라도 초월의 2승이고
나의
8, 16, 20, 2, 4, 8, 3, 40, 47전이네요.
인간의 감정이란 건 신기하구나.
이거 초월 다 해놓은 것 같은데?
어둠의 빛.
모친 그리울 오래
나 지혜가 인간의
초승 다 해놓은 것 같아.
쉴 시간
더 이상 작별 그 가자 나 누구
내 검과 내 아, 저의 피는 출전의 저의 피는
안 해놨구나.
투쟁의 기회는
내가 바로 운명
3개, 4개,
날 죽이려니 난 내 힘이 꺼지지 꺼지지 아
평화
5개.
너희 내
나
3승만 5개 빠지네. 초월은 다 해놨고,
거인의 후예에게
3승만 5개 빠집니다. 2승에서 5개만 3승으로 올리면 돼요. 왜냐면 느낌이 다 해둔 것 같더라고. 이게 풀이고.
아우라 3단에 안타온, 린드온, 파포온에 1정까지 돼있고요. 승격은 실패. 발 3단에 1정, 안 3단에 1정, 린 3단에 1정이고 파푸는 1정인데 파푸는 중복입니다. 4, 8, 12, 16, 78전인. 올룡에 올일정에 4, 5, 6, 7, 8, 9, 10, 12, 1승 12개입니다. 잘 돼있다. 올룡에 올정에 5승이네. 영혼. 여기는 좀 잘 돼있네요. 다 팔고 희귀 9개 빠지고. 저것도 다 솔직히 다 귀찮긴 하는 거라서. 팀컬렉은 80.3입니다. 95, 93, 81에 영컬은 228개. 이벤트는 84. 야, 228개도 50%가 안되네. 많이 나오긴 한다. 영구 풀이고. 지금도 또 1점 몇 프로 깎였던데 대부분이. 이벤트도 깎였지만 짜투리 몇 개 나왔던 것 같은데. 34전에다가 올 다 3단 이상이네요. 다 3단 이상의 올이네. 요것도 성장도 이렇게 돼 있고. 각성 풀, 풀, 삼각풀, 사각풀에 오각풀에 육각풀에 칠각풀에 팔각풀에 구각풀에 구각풀 계정이고 19구 2단계고요. 좋다. 885에다가 885 2 3 6 7 8. 파르나수의 10에 63이고요. 서약은 616 이렇게 돼 있네요. 44에다가 다 좋아가지고 쓰고 있는 게 제일 좋네. 대검도 맞춰놓긴 했네요. 가운데 수적이긴 한데. 일단은 도끼 풀전스입니다. 경스풀에 9전스입니다. 아직까지 데스위시 포함이고 언리시 포함이고요. 이머지 임팩토에까지 있을 거고.
도끼는 아직 리뉴얼 안 됐어요. 마도사 그라비티 있고요. 오브가 디센퓨, 뮨저지, 라일에 프레 있고, 석궁 영스 프레 임팩까지 있고요. 네, 석궁 리턴 처음에 얘기하지 않았나? 방금 세거제 영프레 어쏘 있네요. 이도프에 때노마 있네. 또 디그니티가 있네. 연계는 36개네요. 전개는 챔피언에다가 사이저 퀵 포션 3에 쉐도 3에 이물 릴렉스 위닝 2배2 에버 스레투 서포트 2배 마인드 메모리 임페 방호 하면은 15개 있네요. 전개 15개고 부적 4, 5, 6, 7, 8 쌍팔이네. 생각 부적 있고, 명포는 1억 9천만, 이탁은 1억 2천만, 61개 있네요. 도끼는 지금 7개 쓰고 있고요. 근치호 무중 4%에 리더기에 무중 6%, 스네 3% 잘 떴네.
나의 복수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보뎀 3 9151만, 하추관, 아추관, 파군까지 완성이고, 무기가 11호콘입니다. 11호콘에 2초 각인. 무기가 좀 좋죠? 권능자까지 돼있네. 사탄의 베이모스. 무기가 많이 좋네요. 요거 은총이 20 잡고요. 요거 40 잡고, 크란벨 최저가가, 이건 최저가 잠깐만 볼게요. 크란벨만. 크란벨 망토거든. 망토 최저가 2만이니까 40만원인데 방사선 40 잡을게요. 그러면은 2, 4, 80에 요것도 100이고요. 120, 140, 160, 170, 두 개 합쳐가지고 110 올립니다. 그러면 280, 300, 320, 요거 30 잡죠? 아, 각인이구나. 요거 빼야겠네. 그러면 320에다가 다이아 5000 다이아 치고 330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저거 15,000 다이아 잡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360이네. 15,000 잡으면 360. 요것도 있네. 침식된 유물. 침식된 유물 최저가는 요게 10,000원 넘거든요. 11,500원, 12,000, 13,000이 최저가예요. 12,000 정도 잡네. 요것도 못해도 그러면은 만다에 잡으면 일단 380까지도 가네요. 기본적으로. 거래소 보고 하고 있는 겁니다. 옆에 거래소 생긴 거 아시죠? 그 사이트 들어갈 필요 없이 아예 거래소가 옆에 누르면 생겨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기거든. 여기서 바로바로 치면은 전체 서버가 나와요. 옛날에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봤잖아. 지금은 그렇게 안 합니다. 펫은 헌터에서 모뎀 7 증폭 2짜리 쓰고 있고, 일단은 요거를 돈 정도 한 400 정도 잡은 것 같아요. 냉정하게. 왜냐면 방사도 많고 강림작도 돼 있으니까 내가 템값을 이제는 무조건 방사든 뭐든 타락을 20 잡아버렸어요. 계속해서. 왜냐면은 타락이 막 8천에도 올라오고 이런 게 많아서 그냥 20 잡으니까 사람들도 볼만 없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요거는 어차피 통 가격을 보시면 됩니다. 통으로만 할 겁니다. 몸만 불가로 일단. 그래서 네고를 제시하시면 됩니다. 네고나 얼마에 가져가고 싶다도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지금 네고 제시를 하셔도 됩니다. 본주형이 다 보고 있어요. 석궁 리턴 가능하죠. 석궁이에요 원래. 지금 도끼에서 석궁이니까 도끼를 쓰던가 아니면은 석궁으로 공짜로 가던가.
Humans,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없으시면은 3349번으로 올릴 겁니다, 형들. 다 똑같은 상황이긴 합니다. 요거 3349번으로 올릴 거예요. 3349번. 쉽지 않아. 3349로 해두겠습니다. 요거. 뭐 말이 없어서 어쩔 수 없네요. 3349로 올려둘게요.